임영웅, 드디어 고척돔 입성 가능하게 해준 팬들 감사. N 현장. 임영웅이 고척돔에서 공연할 수 있도록 해준 팬들에게 고마움을 전했다. 10일 오후 서울 구로구 경인로 고척스카이돔에서 진행된 2022 임영웅 콘서트 I'm Hero 앙코르 공연에서 임영웅은 소감을 전했다. 이번 공연을 통해 임영웅은 처음으로 고척돔에 입성하게 됐다. 그는 드디어 기다리던 고척돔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다. 라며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준 영웅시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 라고 말했다. 이어 오늘은 고척으로 이행시 준비했다. 라며 고맙고 또 고마운 이 마음, 척하면 척 알아주실 거죠? 라고 이행시를 해 눈길을 끌었다. 그러면서 여러분 사랑한다. 오늘 고척 지붕 날려버리자. 라고 해 흥을 돋웠다. 한편 I'm Hero는 10에서 11일 열리며 이번 앙코르 콘서트에서 임영웅은 한층 더 다채롭고 풍성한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 임영웅, 이틀간 고척돔을 들었다 놓는다. 고척 스카이돔이 들썩인다. 가수 임영웅이 서울 앙코르 공연을 화려하게 장식한다. 10일과 11일 양일간 고척 스카이돔에서 임영웅의 전국 투어 콘서트 I am Hero, I'm Hero 앙코르 서울 공연이 개최된다. 이번 공연을 통해 전국 투어를 마무리하는 임영웅은 마지막인 만큼 한층 더 다채롭고 풍성한 무대를 선보이는가 하면 더욱더 러블리한 매력으로 팬들을 사로잡을 계획이다. 특히 이전 공연보다 업그레이드된 만큼 훤칠한 임영웅의 비주얼은 기본 감성의 감동, 즐거움을 더한 음색, 떼창을 유발하는 셋리스트, 관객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 화려한 무대 연출과 흥을 더하는 밴드의 연주, 온몸을 들썩거리게 만드는 댄서들의 춤 등 희로애락도 선사한다. 늘 그렇듯 목소리만으로 힐링과 감동을 안길 임영웅은 오직 앙코르 공연을 위해 준비한 무대들과 한껏 물오른 매력과 잔망미로 I am Hero 파티를 이어간다. 전 세대를 사로잡으며 전국 방방곡곡 하늘색 빛 축제의 장을 펼친 임영웅은 부산 벡스코에 이어 서울 고척 스카이돔까지 무대를 넓혀 관객들과 소중한 추억을 쌓고 임영웅 혼자가 아닌 영웅시대와 함께 만드는 I am Hero로 여운까지 안길 예정이다. 임영웅, 89주 연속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1위. 가수 임영웅이 12월 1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최다 득표자에 올랐다. 아이돌 차트에 따르면 지난 2일부터 8일까지 집계된 평점 랭킹에서 임영웅은 46만 4,478표를 얻어 최다 득표를 기록했다. 이로써 임영웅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89주 연속 1위에 오르게 됐다. 2위는 이찬원, 22만 9,845표, 이 차지했다. 이어 김호중, 15만 3,935표, 영탁, 82,212표, 지민, 방탄소년단, 28,081표,